잘 보시기 바랍니다. 마술! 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댓글을 봤더니 동전 사라지게 하는 마술을 배우고 싶다고 한 댓글을 발견했어요. 여러분들에게 동전이 아주 아주 신기하게 사라지는 그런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어떤 마술인지 함께 보러 가시죠! 동전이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릴... <coughs> 내 코피! 제가 지금부터 이 동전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 코피로 짜잔! 여기 이 와인병을, 와인병? 와인잔을 잘 덮어준 뒤, 아직 있어요. 그대로 덮어주고 짜! 신호를 주면 동전이 정말로 사라지게 되는 마술! 아, 사라지게만 하는 마술이냐고요? 오늘은 특별히 다시 나타나기까지 하는 마술이었습니다. 나도 놀게 해줘. 나도 같이 껴줘. 싫어. 너는 이미 컵이 아니잖아. 아니야, 나도 컵이야. 아니야, 너는 그 컵의 기능을 상실한 녀석이야. 안녕.
대체 무슨 내용이죠?
힌트를 알아주신 분이 계신다면 지금 이 영상의 댓글로 동그라미를 남겨주세요. 있을 거라 이거 분명. 오늘의 마술 배우기. 종이를 와인잔 사이즈에 맞게 싹둑싹둑 잘라줍니다. 이걸 이제 풀을 이용해서 와인잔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만든 와인잔을 같은 색 종이에 뒤집어서 놓아주면 오, 정말 감쪽같지 않나요? 동전이 사라지는 마술의 비밀! 너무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대놓고 하면 트릭이 다 보이니까 손수건으로 와인잔을 가려주고 동전을 사라지게 하는 거죠. 오, 너무 신기해! 다시 덮어서 동전을 나타나게 하면 오늘의 마술 배우기 끝! 오늘 마술의 베스트와 worst 상황입니다. 먼저 베스트는요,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친구한테 카톡으로 전송해서 보여주면 되게 신기하게 할 수 있어요. worst는요, 동전이 사라졌다!
와, 진짜 사라졌어, 진짜 진짜.
신기하지?
네가 사라져 볼래?
남의 물건을 쉽게 만지는 친구한테 보여준다. 오늘 이렇게 동전이 사라지는 마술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은 마술을 지금 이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와 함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여러분들이 직접 배우고 싶다는 마술로 컨텐츠를 촬영할 거고요. 한 분을 추첨해서 멍구 시리즈를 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